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장했던 경매펀드를 높은 수익률로 마감시킨 부동산 펀드 매니저 변보균입니다. 오늘 분석할 경매 물건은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금호한신휴 플러스 103동 504호 24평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3호선 금호역, 5호선 신금호역 사이에 위치하고 넓은 동간거리, 주차장, 단지 내 산책로, 금호공원, 금호초등학교가 도보 4분 거리 이내에 있습니다. 서울 중심부, 강남, 여의도, 광화문 등의 접근성이 우수한 지역입니다. 그러면 권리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사건번호 2023타경2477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3가 1662번지 금호동 한신휴 플러스 아파트 103동 504호입니다. 용도는 아파트이고 감정가는 9억 2,700만원입니다. 1차는 유찰되었습니다. 2차 매각기일은 2025년 10월 27일 20% 저감된 7억 4,160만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본건 경매 물건은 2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물의 면적은 18.15평이고 대지권은 10평입니다. 본건 한신휴 플러스 아파트는 총 3개동 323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05년 7월 29일입니다. 103동의 최고층수는 15층입니다. 시공사는 한신공영주식회사에서 시공하였습니다. 5층은 총 7개 호수가 있으며 본건은 504호이며 거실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동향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시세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한신휴 플러스는 101동 12층에 15층, 동향이 13억 5천만 원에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경매 물건의 24평은 매물이 없습니다. 103동 11층의 동향이 월세가 1억 5천만 원 보증금에 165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매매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9월에 3층이 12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7층이 11억 8천, 5층이 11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025년 8월에는 8층이 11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025년 9월 29일 가격 시점 기준으로 동일 평형 기준 평균 시세는 11억 1천만 원이고 매도호가는 10억 5천만 원에서 11억 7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예상 낙찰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 의견은 감정가의 115%에서 120% 사이에 낙찰이 예상됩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 2015년 11월 27일 신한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 근저당, 가압류, 가압류 등은 낙찰잔금 납부 시 모두 말소가 됩니다. 감정가가 시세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입찰에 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금호한신휴 플러스 아파트 103동 504호 24평 아파트 물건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